안녕하세요.
산호마을 최고의 MC 멍게와
불가사입니다.
신나게 즐기자 산호마을 축제 놀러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바닷속 친구들이 준비한 산호마을 축제 재밌게 봐주시고 박수로 많이 쳐주세요.
감기 걸린 친구가 있군요. 기침을 할 때는 옷소매를 가리고 해주시고 여러 사람을 위해 마스크를 착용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그럴게요.
자, 그럼 모두가 하나 되는 산호마을 축제!
즐길 준비 됐나요?
네. 목소리가 작네요. 다시 한번 즐길 준비 됐나요?
네! 와우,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박수 함성으로 시작합니다.
와! 그럼 지금부터 산호마을 최고의 스타!
푸피의 멋진 물방울쇼 기대되시나요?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물방울의 마술사 푸피를 소개합니다.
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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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 푸피에게 더 멋진 물방울을 만들어달라고 할까요? 네!
자, 크게 소리 질러!
네! 좋아, 그렇다면 초대형 울트라 물방울!
역시 푸피의 물방울은 최고야.
맞아, 너무 멋있었어.
푸피야, 나도 네 물방.
헤헤헤, 내 물방울이 그렇게 좋아?
그럼 푸피가 최고야.
잠깐!
이 목소리는 바다표범 아저씨?
아이고, 얘들아, 내가 오늘 축제인 걸 깜빡했구나.
당신 이런 중요한 날 까먹으면 어떡해요?
왜 나한테만 그래? 당신이 길을 못 찾아서 더 늦은 거 아니야?
아니, 이 사람이 왜 내 핑계를 대고 그래요?
잠깐, 근데 왜 우리가 급하게 달려왔지?
으이그, 그새 까먹었어요? 내가 얘기할게요. 얘들아, 우리 산호마을에 새로 이사 온 친구가 있단다.
우와, 누군데?
언제 왔대요? 이름이 뭔데요?
너희들 아마 이 친구 보면 깜짝 놀랄걸?
왜요?
무섭게 생겼어요? No no, 산호마을 축제에서 서프라이즈 하려고 비밀로 했지.
자, 그럼 마지막으로 소개할 친구는?
반짝반짝 빛나는 신비한 황금 손가락을 가진 루파.
안녕 친구들, 나 황금 손가락을 가진 루파라고 해. 앞으로 산호마을에서 살게 됐어. 우리 친하게 지내자.
반가워, 그 황금 손가락.
황금 손가락 진짜 신기하다. 완전 멋진데?
흥, 그까짓 거 손가락이 뭐가 신기하다는 거야?
근데 루파야, 넌 그 손가락으로 뭐 할 수 있어?
이 손가락으로 궁금해? 뭘 하냐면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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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려 알록달록 예쁜 물감을 칠하면 나는 최고의 화가, 멋진 그림 완성!
우와, 멋있다!
얘들아, 얘들아, 내 물방울이 더 멋있다고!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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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로 오려 친구들에게 줄 선물 예쁜 꽃송이 완성!
우와, 예쁘다!
얘들아, 내 물방울이 더 이쁘잖아!
짜잔! 루파의 손가락 인형극장 모험이 가득한 이야기 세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우와,
근데 얘들아, 진짜 재밌는 게 뭘까?
뭔데?
궁금해.
빨리 들려줘.
빨리 들려줘. 그건 바로 간질간질 간지럼 채우기. 우와! 얘들아, 우리 집 가서 더 놀래?
그래, 좋아.
좋아.
푸피야, 같이 가자.
됐어, 니들끼리 놀아. 난 그냥 집에 갈래.
그래, 푸피야. 다음에 또 같이 놀자.
내 물방울이 더 멋진데 내 물방울이 최고라고 하더니 그까짓 거 우스꽝스러운 황금 손가락이 뭐가 좋다는 거야? 흥, 너희들 깜짝 놀라게 해줄 거야. 루파, 너 두고 봐.
상어가 나타났다!
이놈들!
상어가 나타났다!
고기 살려! 거기 살아! 으아! 하하, 재밌다, 재밌어. 너희들이 루파 녀석의 황금 손가락만 좋아한다 이거지? 치, 계속 골려주마. 히히히, 상어가 나타났다!
여기는 보고 장원호라 오바.
장원아, 오바, 범인을 찾았냐?
푸피 녀석이다. 우리의 두목을 얼굴과 똑같이 잘 있었다.
와하하, 드디어 두명 큰 내는 범인을 찾았군.
푸피 녀석 때문에 우리 백상오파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졌어.
암시가 너무 많이 생겼다고. 푸피 녀석 혼 좀 나야겠구만.
좋아, 두목에게 어서 알리자.
산호꽃이 피었습니다. 놀이할 친구들 여기 여기 붙어라.
거북이 순례하려면 한참 걸리겠는걸? 그런데 푸피는 어디 간 거야?
그러게, 푸피가 안 보이네. 같이 놀고 싶은데.
내가 산호꽃이 피었습니다 같이 하자고 했는데 앞으로 우리랑 같이 안 놀 거래.
그래? 푸피가 요즘 이상하단 말이지.
얘들아, 우리 이따가 푸피한테 가볼까?
그래!
그래!
거북아, 언제 순례할 거야? 빨리 좀 해!
응, 조금만 더 가면 돼.
오늘 안엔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내가 거북이 중에 제일 빠르다고 보라고 금방 도착했지? 그럼 시작한다. 산호꽃이 피었습니다.
어? 저게 뭐지? 상어처럼 생겼는데.
무슨 소리야? 산호마을에 상어가 왜 나타나? 맞아, 우리 산호마을엔 한 번도 상어가 나타난 적이 없다고. 어서 술래나 해.
알았어. 산호꽃이 피었습니다. 아, 진짜 이상하네. 상어 맞는 것 같은데.
아, 정말 너 진짜 상어 본 적도 없잖아. 너 술래하기 싫어서 그렇지?
진짜라니까 니네 뒤에 있어.
상어가 어디 있다고 그래?
상어 여기 있지. 우하하. 이 녀석들 가만두지 않겠다. 우하하.
상어님, 제발 살려주세요.
얘들아, 어떡해. 거북이가 잡혔어.
너희들 모두 다 잡아먹어버릴 테야. 우와!
상어님, 제발 살려주세요.
으하하, 겁쟁이들 재밌다 재밌어.
혹시
너 설마?
푸피!
하하하, 나 푸피지롱. 너희 놀래켜주려고 상어로 변신했지롱. 메롱.
야, 너 왜 그래?
정말 상어인 줄 알고 진짜 놀랬잖아.
아유, 살았다. 난 너무 놀라서 등껍질이 떨어지는 줄 알았네.
푸피야, 왜 이런 장난치는 거야?
쟤네들이 내 물방울보다 루파, 네 황금 손가락을 더 좋아하니까 그렇지.
무슨 소리야? 친구들이 널 얼마나 좋아하는데 네 물방울은.
됐어. 모두 내 물방울을 좋아하지 않아. 루파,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앞으로도 계속 너희들 골라줄 테니 잘들 해보라고. 흥!
푸피야, 진짜 상어가 나타난 것 같아.
내가 속을 줄 알고. 난 안 속아.
어? 이번에 정말 홍해할 것 같은데?
흥, 웃기지 마.
네가 바로 그놈이구나. 드디어 잡았다. 이 녀석이냐?
예, 두목, 뿌피 이 녀석이 상어 가면을 쓰고
두목을 흉내를 내고 다녔습니다.
감히 내 흉내를 내고 다녀? 흉내냈다, 이 녀석!
그게 아니라요. 제가 친구들을 놀래켜주려고 그냥 장난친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너 때문에 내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졌어. 너 오늘 혼자 놔야겠다. 이리 와!
얘들아, 푸피가 잡혀갔어. 어떡하지?
푸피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아까 상어의 그 무시무시한 이빨 봤어?
생각만 해도 무서워.
얘들아, 우리가 푸피를 구하자.
뭐? 아니, 우리가 상어를 이길 수 있을까?
우리는 상어처럼 이빨도 없잖아. 키도 작고.
그래도 푸피는 소중한 친구잖아.
너무 무서우니까 그렇지.
너무 무서우니까 그렇지.
우리가 힘을 합치면 이길 수 있어. 나한테 작전이 있으니까 모여봐.
우와, 그렇게 하면 상어를 이길 수 있다는 거지?
그래, 다들 준비됐지? 그럼
작전 개시!
상어를 흔들어라! 내 친구 푸피를 놔줘라! 만약 푸피를 놔주지 않으면 우리 친구들이 너 용서하지 않겠다. 상어는 듣고 있나?
으하하하. 나 어떻게 한다고? 내가 얼마나 힘이 센지 모르구나.
얘들아, 나 좀 구해줘.
이 녀석들, 내가 감히 어디하고 찾아와. 가만두지 않겠다. 이야!
잠깐! 상어야, 너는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하니? 차근차근 말로 해야지. 네가 힘이 세다고 이렇게 친구들을 잡아가면 너무 외톨이가 된다고, 안 그래?
어? 그런가? 외톨이 되면 심심한데.
그리고 잘못 소문하면 백상오빠 이미지는 더 안 좋아진다고.
소문 더 안 좋아진다고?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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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워.
가리비, 지금이야.
알았어. 가리비 형제 나가신다.
하하, 간지럽다니까.
이제 됐어. 가리비들아, 돌아와.
오케이.
어? 이 녀석들 어디 갔어? 뭐야, 이 녀석들. 나를 속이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얘들아, 이제 우리 힘을 합치자.
호이자! 모두 합체!
으하하, 그 웃음 꼴은 뭐냐? 하나도 안 무섭다. 그럼 나도 백상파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얘들아!
네, 상어 두엉님!
거북아 이때야!
거북님의 두껍게 방패.
으아, 내 이빨, 내 이빨!
푸피야, 어서 물방울을 불어줘. 이 물방울로 상어를 멀리 보내야 돼.
알았어. 푸피의 울트라 물방울!
어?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스망님, 살려주세요! 잠깐만, 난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라고.
나부터 살려줘, 얘들아!
와! 상어를 물리쳤다!
푸피야,
정말 대단해!
푸피야, 괜찮아?
얘들아, 구해줘서 고마워. 나 때문에 너희들까지 위험할 뻔했어.
아니야, 우린 친구잖아. 당연히 도와야지.
다들 네 걱정을 많이 했어.
진짜? 내가 너희들 놀라게 해서 나 미워한 거 아니었어?
우리가 널 왜 미워해?
루파야, 미안해. 친구들이 황금 손가락만 좋아한다고 생각해서 널 미워했어.
무슨 소리야. 루파의 황금 손가락도 신기하지만 네 물방울이 얼마나 멋진데.
맞아. 푸피의 물방울은 산호마을에서 최고지.
그럼!
난 너희들이 내 물방울은 이제 안 좋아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화가 나서 니들 놀래켜준 거야. 미안해.
괜찮아. 우린 모두 소중한 친구잖아.
그래, 우리 모두 친구잖아.
다들 고마워. 우리 이제부터 사이좋게 지내자.
그럼 우리 신나는 산호마을 축제 다시 시작해볼까?
그거 좋지.
그럼 다시 시작하는 산호마을 축제! 여러분 함께 즐길 준비 됐나요?
네! 푸피와 루파가 친한 친구가 된 걸 축하하며 축제를 시작합니다!
뮤직 큐!
Here we go. That's all there is to it. Here comes the music. Here we go. That's all there is to it. Here comes the music. Here we go. That's all there is to it.